진순 아니에요?
진매 아니에요?
매운맛. 이거죠. 얼큰해요.
순한 맛은 안 먹어요. 그 애기들이 먹는 거라고.
비주얼 기억도 안 나.
순한 맛만 먹고 구수해서 어떤 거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순한 맛이죠.
만두랑 먹어도 맛있고 김 이런 거랑 먹어도 맛있어서.
진라면은 무조건 매운맛.
음.
순한 맛은 밍밍해서 맛이 안 나요.
마지막으로 언제 드셨어요?
순한 맛은
이렇게 안 먹어본 사람들이 순한 맛을 첨하해요.
저는 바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순한 맛은
아, 저도 눈 감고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정도라고?
아, 근데 진순 비주얼조차 기억이 안 나가지고.
아, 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못 맞추면은 솔직히 너무 자존심이 상할 것 같습니다.
아, 저는 선생님들이 페이크만 쓰지 않으셨다면 색깔을 보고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.
아, 맞아, 맞아.
이거 일부러 검정 그릇에 주셨죠?
맛있다.
A는 제가 좋아하는 진라면 순한 맛.
이거 누가 봐도 순한 맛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라면 냄새.
되게 꼬들꼬들하게 끓여주셨네요. 꼬들파거든요.
아님.
음!
이 집 잘하네. 이거는 제가 사랑하는 순한 맛의 맛이 약간 느껴지는데. 간장 라면 같은 거 먹으면 나는 그런 간장 맛?
순한 맛. 입맛에 익숙해요. 이거 순한 맛 맞는 것 같은데. 응. 순한 맛.
순한 맛이에요? <laughs>
근데 맛있어요. 맛있고 먹자마자 약간 매운 그 향? 기운? 지금 매 같은데요? 진순 특유의 단맛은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를 진짜 못 맞추면 너무 창피할 것 같아가지고 조심스럽네요. 진순 아니에요?
진매 아니에요? 약간 매운 기운 좀 올라오지 않아요?
약간의 후추향 정도? 맛있다.
혹시 어제 술 드셨어요?
고기국수에 된장이랑 간장이랑 좀 맛을 내서 짭조름하게 만든 듯한 느낌? 순한 맛 같아요, 이거는.
진라면 매운맛은 코를 찡긋하는 매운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. 이거는 하나도 안 매워요. 아, 근데 고춧가루가 있다. 매운맛인가요?
아니, 이거는 제가 또 걸게요. 이건 순한 맛 맞는 것 같아요.
순한 맛?
이게 아니면 퇴사해야죠.
지금 판단으론 진매.
저는 진순? <laughs> 어? 진인가? 아, 이거 진짜 못 맞추면 안 되는데.
아까 거랑 똑같은데? 똑같은 거죠? 이거 순한 맛이죠?
냄새가 다르고 떡국, 떡국 냄새 나는데?
색깔 차이가 진짜 거의 없어요. 제가
진짜 없어요. 이게 진순 같은데요? <laughs> 아, 이게 진매인가? 너무 줏대 없어 보여요?
왜 어때?
얘다. 내가 찾던 그 맛, 내가 자주 먹던 그 맛.
음, 매운맛. 이거죠. 얼큰해요. 코를 찌르는 맛, 그 찌르는 듯
음, 매운맛.
매운맛 맞아요?
어, 이게 진매 같아.
이게 진매예요. A 먹었을 때는 먹고 나서 혀가 때렸거든요. 근데 이거는 먹자마자 혀에 그 매운맛이 조금씩 때려요.
아까 거는 그냥 호호호 이런 거면 얘는 막 아, 죽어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때리는 느낌?
향이나 맛은 면발만 먹었을 때는 얘가 더 약한데 국물을 먹는 순간 진해.
A는 고기의 맛이 더 강했다면 이거는 뭔가 매운맛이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, 저는.
맞아요.
순한 맛 드시는 분들이 있나요, 근데? 아, <laughs>
저는 솔직히 말해서 A가 조금 후추 맛이 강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약간 중독성 있고 막 좀 더 맛있고 약간 이런 맛이 A가 더 있었어요, 저한테. A가 진순이면 새로운 나의 취향을 알, 알았을 수도 있어요.
A는 제가 좋아하는 진라면 순한 맛,
A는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새롭게 알게 된 순한 맛이고,
A가 순한 맛? 진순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이게 아니면 퇴사해야죠. 그럼 이 정도 입이라면 뭘 팔 자신이 없죠.
반전으로 저는 A가 매운맛 해볼까요?
어, 오케이.
A는 매운맛, B는 순한 맛.
저는 B가 진매라고 생각합니다.
B는 진라면 매운맛.
역시 진라면은 매운맛이다. 이 B가 매운맛이 확실한 것 같아요.
B가 매운맛.
저도 B.
근데 이랬는데 진짜 아니면은 저 너무 창피해가지고 얼굴을 못 들고 다닐 것 같은데.
아, 나 둘 다 똑같아. 아, 모르겠어.
네, B 맞죠? 어쩐지 그랬어요.
맞네!
맞죠?
진짜 창피할 거 나 소름 끼쳤어요. 맞아, 맞아.
당연히 B요.
저는 역시나 A, A죠.
매운맛이요.
전 순한 맛이요.
변하진 않아요.
그러니까 저는 후추 매운맛 하면은 진라면 순한 맛 먹으면 될 것 같고, 청양고추 매운맛 파는 진라면 매운맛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어.
근데 진라면 순한 맛이 더 맛있어요. 백 퍼센트 확실히.
근데 사실 저 근데 A가 더 맛있었어요. <laughs>
진순이 더 솔직히 맛있긴 했어요. 모르고 먹으니까 진순이 맛있네. 몰랐네.
국물이 좀 더 이렇게 대중적이었던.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지금?
모르겠어요.
가끔씩 근데 생각은 날 것 같아요.
순한 맛이 은근 음. 그렇게 평양냉면 같은 거 먹고 평양냉면 공짜로 드세요.
네, 공짜로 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 먹어요. <laughs> 네.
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
좋아요와
구독!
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<laughs>
안녕.